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한양행 주주 여러분들 준프로입니다. 바이오 섹터가 많이 흔듭니다. 많이 흔들어요. 그만큼 시장 체력은 조금 약해진 것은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뭐 예탁금이나 고객 예탁금도 많이 줄어들었고요. 그러나 유한양행은 오픈 이노베이션을 통해서 정말 가장 탄탄한 우리나라 오 대 제약사 중에 가장 탄탄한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폐암치료제는 렉라자뿐만 아니라 제이의 렉라자가 지금 줄줄이 대기 중에 있습니다. 면역항암제뿐만이 아니라 면역항암제도 두 가지가 있어요. 에이프릴 바이오에서 갖고 온 지금 사 세대 면역항암제죠. 이중항체뿐만 아니라 자체적인 파이프라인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파이프라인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이 그만큼 펀더멘탈이 좋기 때문에 실적은 계속해서 좋아질 건데 여기서부터 외인들이 정말 물량 욕심을 많이 내면서 주가를 흔듭니다. 주가를 흔들면서 어떻게든 많이 잡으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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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유한양행이 가지고 있는 앞으로의 재료들을 우리가 살펴봤을 때 주가를 밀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반등이 나온 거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맞습니다. 요즘에 뭐 바이오 섹터를 많이 흔들지만 어, 이걸 보면 우리가 전형적으로 알 수 있어. 우리가 비중을 지금 보면 외인들은 여기서부터죠. 칠월 사일부터 정말 높였다가 뺐다가 높였다가 뺐다가 여러분 결국에 근데 가는 방향성은 뭐죠? 결국에는 높이는 거예요. 높이는 겁니다. 근데 요거를 과거로 쭉 보면 그 의도를 알 수가 있어요. 여기서 정말 많이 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근데 주가가 정말 지금 렉라자가 통과되기 전에 충분히 여러분 비중을 여기서 이렇게 계속 높여나갔는데 높여나가지 못했어요. 뒤늦게 후회하면서 흔들어 빼는 거죠. 그러면서 잡아나가는 거죠. 그러나 그러나 여기서부터 여기가 얼마냐? 우리가 여러분 숫자는 거짓말하지 않지 않습니까? 숫자는 여러분 천오백구십억이에요. 자, 천오백구십억입니다. 여러분 칠월 사일부터 따져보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칠월 사일부터 여러분들 천오백구십억 외인들이 외인들은 여러분들 물량을 잡아나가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평균 매수단가 여러분들 숫자는 거짓말하지 않죠. 칠월 사일부터 여러분 십이만 오천 원이에요. 자, 십이만 오천 원에 천오백구십억을 잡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 봐야 될 건 뭘까요? 여기서 뺄까요? 뺄 수가 없죠. 천오백구십억을 얼마에? 십이만 오천 원. 근데 지금 십일만 팔천이백 원이에요. 여기서 물량을 출회한다가 아니라 결국에는 물량을 잡고 뭡니까? 끌고 올라가야 되겠죠. 다 여러분들 뭡니까? 똑, 똑같아요. 여러분들은 유한양행 여러분 투자하는 외인들 똑같습니다. 수익 내려고 투자하는 거예요. 수익 내려고 투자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걸 좀 보세요. 자, 지금 이 외인들이 칠월 사일 보면 결국 외인들이 집중적으로 매수하고 있습니다만 맥쿼리를 봐야 돼. 맥쿼리가 던지는 이십만 주밖에 안 돼요. 그래봐야 이십만 주밖에 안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맥쿼리의 역할을 봐야 한다. 맥쿼리가 던지잖아요.
이거 보시죠. 오늘 던져요. 던집니다. 물량을 과감하게 던져요. 그게 여러분 뭘까를 봐야 돼요. 맥쿼리의 역할은 뭐냐? 던지는 거를 메릴린치가 받는 겁니다. 얼쑤 좋다 지금 받고 싶거든요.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런 것들을. 이걸 여러분 전형적으로 A가 B한테 물량 던져주는 게잖아요. 메릴린치는 여러분 물량 욕심이 많아요. 그러면 맥쿼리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전에 싸게 잡은 것을 던져주고 메릴린치가 잡나가는 겁니다. 흔들어 빼는 걸로 보이죠, 여러분들이. 아니라는 거죠. 물량을 전달해 주는 거다. 전달해 주는 거다. 맥쿼리가 나가는 물량, 우리가 나갈 게 신호주고 뭡니까? 메릴린치가 잡아서 오늘 또 주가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게 전형적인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것들이 전형적인 거고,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자, 유한양행은 톱 파이브 중에 지금 제약사들 녹십자, 대웅, 종근당, 한미약품 다 여러분들 뭐 성과가 나온다 하지만 유한양행은 우리나라에서 여러분들 딱 뭐를 달았습니까? 별을 달았어요. 에프디에이 통과됐죠. 실적마저도 매출 이십사 퍼센트, 영업이익 오천 퍼센트입니다. 근데 이것을 유지할 거라는 거죠. 자, 왜 그러냐면, 자, 렉라자 여러분 유럽에서 긍정의견 획득했습니다. 이엠에이에서. 요 다음에 여러분 중국 가요. 중국으로 가는 겁니다. 폐암 치료제에서는 압도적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존슨앤존슨은, 존슨앤존슨은 여러분들 세계에서 이 빅파마 중에 마케팅 능력이 뛰어나요. 근데 우리 마케팅 능력이 뛰어나다는 게 뭐냐면 얀센이라고 하는 여러분, 얀센도 빅파마죠. 근데 존슨앤존슨의 자회사요. 얀센이 물질을 여러분 어떻습니까? 기술 수출, 기술 수입해온 거죠. 근데 이 존슨앤존슨은 뭐라냐? 마케팅을 정말 잘해요. 뛰어난 여러분 후보 물질 갖고 와요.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이걸 가장 잘하는 오픈 이노베이션을 가장 잘하는 게 누굽니까? 우리나라에서? 그게 유한양행이에요. 자, 여러분 ambition 목표 비소세포암에서 오십 퍼센트 파이브 billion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칠조예요. 이게 왜 가능하냐? 이게 왜 가능하냐? 여러분 보십시오. 지금 타그리소가 이게 여러분 구십 퍼센트가 넘어가요. 파란색. 이게 뭐가 나오기 전에 여러분 이거 보시죠. 타그리소가 레이저티닙과 지금 렉라자와 아미반타맙이 나오기 전에 여러분 예상한 거야. 근데 여러분 무진생존기간에 월등히 뛰어나. 끝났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어떠냐? 지금 점유율을 사십일 퍼센트까지 기록할 거로 예상합니다. 이대로 가면 이거 넘어가요. 여러분 저 시장 다 뺏어오는 겁니다. 그리고 실적 제가 아까 말씀드린 우리나라의 빅파마 중에 우리나라에 있는 제약사 오 대 제약사 중에 여러분 이 씨디엠오에서 굉장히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 이 기존에 여러분들 유한양행 올해 이조 돌파합니다. 작은 회사가 아닙니다. 사이즈 자체가. 다 지금 제조시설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거기다 원료의약품까지 씨디엠오까지도 굉장히 여러분 수익, 이거 여러분 연 삼천억이에요. 이게 여러분들 에이치아이브이 치료제 여러분 계약한 거 여러분 기억나실 겁니다. 거기다가 거기다가 이뮨 온시아 코스닥 예비승인자 지금 청구해놨죠. 이게 뭐냐? 이게 면역항암제 전문기업입니다. 그런데 면역항암제 관련돼서 여러분 뭐가 있냐? 요거 봐야 돼요. 에이비엘 바이오 잘 나가는 회사죠. 이중항체. 이중항체 여러분들 항체는 이렇게 돼요. Y자예요. 우리 골수에서 만듭니다. T셀이 여러분들 바이러스와 암세포를 딱 여러분들 보면 요게 여러분들 이렇게 우리 몸속에서 골수에서 Y 항체를 만들려고 합니다. 정말 신기해요. 뭐 거기까지 제가 설명할 만큼 여러분 의학 지식이 많지 않지만 이 T셀이 Y 여러분 요걸 가서 포식작용을 하는 거죠. 이렇게 가서 Y자 이렇게 포식작용해서 죽입니다. 그런데 이중항체는 뭐냐? 이건 사 세대입니다. 요거를 여러분 유한양행이 갖고 있어요. 요거 이제 임상 일상을 가려고 합니다. 요거 여기다 T셀이 여기다 붙어요. 항체 여기 하나 더 붙습니다. 더 강해져요. 그리고 여기는 항원 항체 반응. 그리고 여기다 에이디씨 달아요. 그럼 끝나는 겁니다. 이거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는데 자체 회사가 여러분들 면역항암제 전문 기업입니다. 그리고 자, 요것도 봐야 됩니다. 와이에이치 삼사일육공 요거는 전임상에서 위고비보다 뛰어나서 체중 감량 효과가 확인됐어요. 미국 임상 일상을 왜 갑니까? 이미 빅파마들하고 이미 접촉이 끝나니까 미국 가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임상 통과되면 바로 뭡니까? 기술수출 가서 실적 폭증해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릴게요. 자, 저는 평균 매수단가 숫자는 거짓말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천오백구십억이 십이만 오천 원이야. 자, 그러면 십이만 오천 원 메릴린치 볼게요. 메릴린치가 여러분 네 번째로 많이 매수했습니다. 그죠? 외인들이 여러분들 물론 키움이나 토스 개인들이 많이 매수했지만 여러분 우리가 메릴린치, 모건, 골드만 여러분 눈여겨봐야 돼요. 씨티나 에이치에스비씨도 마찬가지고. 자, 십이만 오천 원 수를 딱 긋는 겁니다. 어디냐? 여러분 여기에요. 십이만 오천 원입니다. 쭉 그어요. 자, 이 위가 많죠? 그러면 뭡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십오만 팔천 원. 여러분 수익 내야 돼요. 그죠? 모건스탠리 똑같죠? 이 위가 더 많아요. 골드만삭스 여러분 볼게요. 이 위가 월등히 많아요. 월등히 많습니다, 여러분. 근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게 뭐냐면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 여러분 보십시오. 골드만삭스 이게 팔 게 아니라 이거 여러분 골드만삭스로 여러분 바꿔볼게요. 골드만삭스는 다시 재진입을 합니다. 자, 이때 나갔잖아요. 보시면 요 물량이 구만 사천 원이니까 나갔어요. 그래서 다시 들어가요. 다시 들어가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기서 매집합니다. 저 위에서 매집했죠. 여기 보십시오. 여기 위에서 매집했죠. 여기 십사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외인이 나가는 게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외인은 근데 평균 매수단가 다 틀려요. 자, 씨티는 여러분 얼마입니까? 십사만 팔천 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는 이제는 우리가 중심 딱 잡아야 돼요. 잡고 뭘 봐야 되냐면 이렇게 외인들의 평균 매수단가가 이렇게 높게 있다라는 거. 얘네들의 의도는 뭡니까? 여러분 물량을 잡아나가려고 하는 거다. 자, 이렇게 맥쿼리가 던져주는 물량을 여러분 일부러 던져주게 하고 메릴린치가 잡아나가는 거. 이거는 뭡니까 여러분? 다음은 끌고 올라가는데 평균 매수단가 이상으로 끌고 올라갈 수밖에 없다. 평균 매수단가 종합적으로 따지면 십이만 오천 원 그 이상의 월등히 많다. 그러면 정해진 거예요. 어떻게 올리냐 여러분들. 여기서 잡은 것도 물량을 여러분 있잖아요. 이거를 여러분 던지고 얘네들이 공포 매물로 떨어지면 여러분 다시 잡은데 여기가 많이 있어요. 이제는 오늘 여러분들 이 맥쿼리가 던져도 올라가는 것을 뭘 의미하냐. 이제는 여러분들 여기가 바닥이에요.
여기서 더 밀질 않아요. 물량 잡았기 때문에 이제 끌고 올라갑니다. 충분히 잡았잖아요. 충분히 잡았잖아요. 그러면 다음 패턴은 뭐냐? 이제 올라가는 패턴이 나오는 겁니다. 이거 여러분들 잡으셔야 된다. 그리고 평균 매수단가 분석은 끝났습니다. 외인들 평균 매수단가 들어가고 나가는 거, 던져주는 물량 누가 잡고 얼마까지 끌고 올라가느냐 분석 끝내놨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구간을 알려드릴 테니까, 자, 여러분들이 유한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바로 준프로 주식공부에서 여러분 수급 분석 끝낸 거 지지라인과 올라갔을 때 어디까지 올라가느냐 여러분한테 분명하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입장 문자 보내시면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리고요. 요즘 바이오 섹터 어렵죠? 어려워하지 마십시오. 기승전 수급입니다. 이럴 때마다 여러분들, 이럴 때야말로 정말 수급 분석을 통해서 들어가고 나가는 것을 분석하면 뭐가 나올까요? 여러분들 흔들리지 않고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한테 무섭게 급등한 로봇 테마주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트럼프가 당선이 됐어요. 근데 트럼프 트레이딩에서 정말 빠지지 않는 게 여러분들 로봇입니다. 왜 그러냐면 머스크가 트럼프를 지원한 일 등 공신 아닙니까? 트럼프 같은 경우에 이제 규제를 철폐하자고 하는 건데, 자, 국내 로봇 자율주행 테마주 장중에 들썩. 이게 여러분들 단 일주일, 이주일로 끝나겠습니까? 트럼프 이기 사 년 동안 정책을 집권하면서 로봇 여러분들 머스크를 지원할 거라 이야기죠. 근데 최근 여러분 나온 기사를 보면 삼성전자 실탄 백조 장전, 이재용 회장 로봇 전장 무르익은 인수합병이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엠앤에이를 통해서 삼성 같은 경우에는 신성장 동력인 로봇에서만큼은 절대 뒤처지지 않겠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추세를 우리가 좀 봐야 되는데, 자, 트럼프 일론 머스크를 여러분들 어떻게 지원해야 될까? 일론 머스크가 선거자금을 가장 많이 여러분들 지원했다고 하잖아요. 자, 정부 효율화기구 수장에 오를 전망이에요. 그러면 정책을 주무릅니다. 그런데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 보면 인간형 로봇 옵티머스 내년부터 공장에 투입해요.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외부 판매로 양상 목표. 이렇게 로봇이 이제 세상에 침투하는데 삼성이 여기서 뒤처지면 되겠습니까? 뒤처지면 안 되죠. 그러니까 삼성이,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여러분 인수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요. 삼성전자 있는 로봇 가지고 안 되는 거죠. 자, 옵티머스처럼, 테슬라의 옵티머스처럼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들어야 되겠다. 기술적으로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 엠앤에이도 통해서라도 어떻겠습니까? 기술력을 확보해 나가야 되겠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삼성전자가 엠앤에이를 하려고 하는 종목이에요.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인수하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세력과 기관까지 들어가면서 이십 배 이상 폭등 랠리가 나왔습니다만 이 종목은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한 휴머노이드 로봇 설계 기술을 확보했기 때문에 제가 알고 있는 여러 가지 네트워크를 통해서 알아본 바로는 삼성전자가 정말 비싼 값을 주고라도 인수하려고 하는 회사입니다. 탄탄한 재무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기업 가치가 비싸지도 않고요. 세계 최고 수준 여러분들 아이비리그 대학 출신들의 알앤디 연구 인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삼성전자가 어떤 네트워크가 있냐면 삼성전자 전직 연구 판매 총괄 부사장을 영입을 해서 삼성전자와 네트워크를 지금 만들어 놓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한테 로봇이라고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을 바로 보내드릴 텐데, 제가 이 종목을 오픈하지 못하는 이유는 이거 여러분들 정말 열 배, 스무 배 이상 올라갈 수 있지만 이 종목 오픈되면 세 배에서 다섯 배밖에 올라가지 못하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저한테 여기까지 오신 분들 로봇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만 보내드릴 거고요. 자, 이미 세력들이 들어간 수급상에서의 변화를 다 잡아내서 여러분들한테 진입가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목표가까지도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로봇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여러분들한테 삼성전자 엠앤에이 타겟 정말 수직으로 급등할 종목 여러분한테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쉽게 적용하고 크게 돈 벌 수 있는 매매기법 검색 시 준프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지식과 노하우, 엑기스를 담은 그런 노트 여러분들한테 잘 정리되어 있고 아주 쉽거든요. 여러분한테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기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릴 텐데, 사실 매매에 있어서 가장 기억해야 될 중요한 요소 이 다섯 가지만 여러분들이 잘 적용만 한다면, 이제 기술적인 여러분들 노하우가 좀 필요하겠죠. 요것만 적용해도 사실 여러분들이 알싸하게 여러분들 알뜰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수익을 낼 수가 있는데, 자, 급등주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 패턴들이 있어요. 여러 패턴들이 있지만 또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매수 매도 타점만 잡아가시면 요 차익만큼만 여러분들이 잡아서 수익 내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중요한 건 뭐냐? 매수를 언제 하고 매도를 언제 하느냐, 바로 이거잖아요. 바로 이건데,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 아주 쉽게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요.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정리를 해놨는데 여러분들이 빨간색으로 나와 있는 것만 잘 보시고 적용만 하셔도 크게 수익 날 수가 있고, 급등 랠리가 나올 종목들을 잡으셔서 미리 잡아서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또 여러분들 고점에서 팔아야 되겠잖아요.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제가 여러분들 알아보니까 주식이 폭등 랠리가 나오는 게 여덟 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의 여러분들 패턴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술적인 지표 살펴보고 언제 들어가서 언제 나가면 되는지를 가장 엑기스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노란색으로 여러분 아주 디테일하지만 여러분들이 적용하기 정말 쉽게 여러분들 정리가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 이 패턴의 범주를 벗어나지가 않습니다. 추세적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미리 팔면 안 되겠죠. 이런 것들, 그리고 언제 잡고 언제 나오는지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이 여러분 이평선을 어떻게 수렴하는지, 신고가 종목 여러분들 잡았다가 적정한 시점에서 나오는 거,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게 설명해 드렸으니까 한번 보시면 여러분 어떨까요? 여기에 적용만 하면 되겠죠. 적용만 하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종목 선정하는 거 굉장히 어렵잖아요. 여러분들 알기 쉽게 조건식을 여러분들 어떤 식으로 설정하는지를 제가 이렇게 알기 쉽게 정리해 놨으니까 요거 보시면 여러분들 매매 기법과 검색식까지 동시에 잡을 수가 있습니다. 동시에 잡을 수가 있어요. 주식이 급등을 하기 전에 에너지를 축적하는 과정에서 눌림목이 나오면 여러분들이 조금 심적으로 힘들잖아요. 그럴 때 투자에 여러분들 마음을 잡아주는 투자의 명언, 그 다음에 주식의 경언도 여러분들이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다 쉽고 편하게 매매할 수 있는 기법과 검색식, 준프로가 여러분들한테 잘 정리된 노트를 하나 보내드릴 테니까 이거 쉽습니다. 쉽게 적용하고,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쉽게 적용하고 크게 돈 벌자. 여러분들이 단타를 치시던 스윙 거래를 하시던 장기 투자를 하시던 가장 중요한 건 뭐야? 종목 선정과 여러분들 뭡니까? 차트에 대비를 해서 그것이 상승 랠리를 펼쳤을 때 언제 잡고 언제 파느냐, 요것이 여러분들 원칙을 정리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기법이라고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시면 요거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보내드리는 거니까 꼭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는 꼭 좀 눌러주십시오. 여러분들 주식 투자 어렵게 하지 말자고요. 쉽게 적용하고 그리고 크게 돈 벌 수 있는 매매 기법과 검색식이 들어가 있는 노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것 말고 매매하면 큰돈 법니다. 기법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여러분들 요거 받아보시고 적용해서 앞으로 크게 주식으로 성공하기 바랍니다.